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7장 54절에서 8장 3절입니다. 사도행전 7장 54절에서 8장 3절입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스데반이 신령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소리를 지르며 귀를 막고 일제히 그에게 달려
성 밖으로 내치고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 하는 청년의 발 앞에 두니라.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사울은 그가 죽임당함을 많던 경우더라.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경건한 사람들이 스데반을 장사하고 위하여 크게 울더라. 사울이 교회를 잔멸할새 각 집에 들어가
남녀를 데려다가
옥에 넘기니라. 아멘. 오늘 내용은 스데반의 죽음입니다. 예루살렘 교회로서는 참 가슴 아픈 일이죠. 함께 신앙생활하던 교인입니다. 그리고 믿고 신뢰하던 집사님입니다. 누구보다 칭찬받고 신뢰할 만하며 은혜와 권능이 충만한 스데반 집사님. 하지만 유대인들이 돌팔매로 돌을 던져서 그 돌에 피투성이가 되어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 장소가 어디냐? 바로 유대인들의 회당이죠. 예수님을 잡아서 신문을 했던 바로 그곳이고, 사도들이 붙들려 갔던 곳이고, 그리고 스데반이 그곳에서 거짓 증인들로 인하여서 또 모함을 받았던 곳입니다. 이 사람 거룩한 곳 성전에 대해서 험담을 하더라. 모세가 전해준 규례를 고치겠다라고 하는 걸 우리가 들었다. 거짓 증인들이 바로 스데반을 향하여서 이 사람이 성전을 못 오겠다, 그리고 율법에 대해서 못 오겠다, 그 얘기를 들을 때에 스데반 입장에서는 얼마나 억울하고 또 화가 날까요? 그런데 스데반의 얼굴은 그렇지 않더라는 겁니다. 우리 6장 15절 말씀 같이 한번 볼까요? 6장 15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공회 중에 앉은 사람들이 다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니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
우리 성도님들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은 억울한 일을 당할 때에 또 내가 생각하지도 않은 일들을 했다고 하고 이런저런 그러한 이간질을 당하고 또 분노할 때에 여러분들은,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얼굴을 잘 관리하고 계십니까? 오늘 지금 스데반이 공회 가운데서 여러 모함을 받으면서도 하는 얘기가 그의 얼굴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 그 얼굴이 다르지 않더라. 얼굴빛이 변하고 그렇게 해서 격분한 얼굴이 아니라 천사의 얼굴과 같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 한 군데 더 이야기를 하지요. 오늘 방금 읽은 말씀처럼 그의 얼굴이 또 달라진 이유, 우리 55절 말씀 한번 볼까요? 오늘 55절 말씀에 보니까 또 다른 그렇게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은 이유가 소개가 됩니다. 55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스데반이 자신을 위협하는 사람, 그리고 이를 갈고 격분하는 그런 사람들을 보는 것이 아니고 스데반이 지금 보는 것은 조금 다릅니다. 하나님과 그리고 하나님 우편에 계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봅니다. 주님의 얼굴을 보고 있다는 거죠. 비난, 거짓증이 나와 싸우겠다라고 하는 그 사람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얼굴을 볼 때에 그의 얼굴에 분노가 아닌 그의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이 바뀌더라는 거죠. 사람들은 다 마찬가지죠. 화가 나고 분노할 일이 있고 그리고 내 마음이 좋지를 못하고 기분이 나쁘면 우리는 얼굴부터 바뀝니다. 얼굴이 날카롭게 샥 바뀌고요. 차갑게 변하고요. 때로는 얼굴이 벌겋게 달아오르기도 하죠. 기분 좋을 때는 참 얼굴이 복스러운 얼굴인데 마음이 상하면은 찬바람이 쉥쉥 불고 그 얼굴만 보면 말 한마디 건네기가 어려워집니다. 나도 모르게 내 마음에 그대로 얼굴에 표현이 되어집니다. 여기 계시는 분들 다 마찬가지지 않으십니까? 저도 마찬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그 얼굴 때문에 이런니 저런니 그런 소리도 사실 또 듣습니다. 아브라함 링컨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뱃속에서 나올 때에는 부모님이 만들어주신 얼굴이지만 그 다음부터는 자신이 얼굴을 만드는 거라고요. 태어날 때에는 부모님이 주신 얼굴이지만 태어나서는 자기가 자신의 얼굴을 만들어갑니다. 특히나 나이 40이 넘으면 모든 사람은 자기 얼굴에 책임을 져야 된다고요.
참 맞는 말 같아요. 태어날 때에는 부모님이 주어진 얼굴이지만 살아가면서 물론 얼굴에 주름도 생기고 검버섯도 피고 하지만 그 모습으로 아름답다고 하는 것이 아니고 아름다운 모습은 그 마음에서의 모습이 그 마음이 얼굴에 드러나는 거죠. 표독스럽고 얼굴만 보더라도 막 저기 뭐 주머니가 몇 개 달려있는 것 같은 그 얼굴이 아니고 그 모습 보면 참 평안하고 미소로 가득하고 그런 얼굴이 되어야 되는 거죠. 그런데 그 얼굴이 내 마음대로 되는 것이 아니고 오늘 스데반을 보니까 스데반을 향하여서 이를 갑니다. 그리고 스데반을 향하여서 마음을 찌르고 괴롭히고 거짓 증인이 모함을 하더라도 그의 얼굴이 다르지가 않습니다. 바뀌지를 않습니다. 천사의 얼굴과 같습니다. 어떻게 그게 가능하냐? 그 사람하고 싸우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그 사람 너머에 있어서 지금 나를 바라보시는 하나님을 주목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목하고 있더라. 우리의 얼굴이 그러한 복 있는 얼굴, 천사의 얼굴, 그리고 좋은 화장품 써서 뭐 번들번들한 얼굴이 아니라 참 은혜로운 얼굴들, 그리고 우리의 얼굴을 통하여서 사람들이 참 행복을 느끼는 그러한 얼굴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성경 기자가 스데반의 얼굴을 언급한 또 다른 이유가 있죠. 그냥 스데반의 얼굴을 단순하게 언급한 것이 아니고 그 안에 하나님의 묘수가 들어가 있습니다. 스데반을 향하여서 두 가지 모함을 했습니다. 하나는 성전을 모독했다. 또 한 가지는 율법, 모세의 율법을 어겼다. 그것을 규례를 고친다고 했다. 쉽게 말하면 모세를 모독했다는 것이죠. 그런데 유대인들 모세에 대해서 잘 압니다. 모세에 대해서 특별히 무엇을 아느냐 하면 시내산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지를 잘 압니다. 시내산에서 모세가 특별한 경험을 했습니다. 40일 동안 하나님과 함께 있으면서 하나님 앞에서 살아갈 때에 모세 그의 얼굴이 광채로 바뀌었죠. 그래서 그의 얼굴에 빛이 나기 때문에 그 광채, 사람들이 두려워해서 그의 앞에 천으로서 얼굴을 가리었습니다. 지금 스데반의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고 광채가 납니다. 그게 무슨 이야기입니까? 모세의 얼굴과 같다는 것이죠. 사람들은 모함을 합니다. 스데반이 성전을 모독을 했다. 그리고 모세를 모독했다고 하지만 그의 얼굴빛이 하나님이 그의 얼굴을 환하게 비추면서 천사의 얼굴과 같다. 좀 더 정확히 얘기를 하면 모세의 얼굴과 같이 하심으로 너희들 말이 틀렸다. 아니라는 것이죠.
때때로는 우리도 얼굴을 억울함을 당할 때에, 원통함을 당할 때에 거기에 대해서 다투고 싶죠. 때로는 그거 가지고 사실 확인합니다. 그 사실 확인하다 보면 얼굴이 또 찡그러지고 또 분노하죠. 때로는 그게 싫어서 아예 그냥 회피해버리기도 합니다. 얼굴을 말을 안 하려고, 대꾸 안 하려고, 싸우지 않으려고. 그런데 그렇게 하다 보면 그 얼굴이 또 차가운 얼굴로 돌변하지요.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서 하늘을 우러러 보고 하나님을 보고 또한 하나님 우편에 서신 예수님을 바라볼 때에 그의 얼굴이 달라지는 거, 그 자체가 이미 네 말이 맞다. 모세를 모독한 것이 아니라 바로 모세의 얼굴과 동일하다. 하나님이 지금 대변해 주시는 겁니다. 때로는 앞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억울한 일을 당할 때에, 참 원통한 일을 당할 때에 하나하나 다 시시비비 가리면서 어떻게 다 합니까? 그건 못하죠. 하나님이 이 부분 뒤집어 주시고 그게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보이시지 아니하면은 이거 해결이 안 되는, 오히려 일파만파 되어져 가는 일들이 많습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거, 주님, 우리의 얼굴이 우리의 증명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얼굴이 명함이 되게 하시고 마음에서의 그 분노가 얼굴로 드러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그 우리의 얼굴로 통하여서 하나님이 행하시는 것, 함께 하시는 것을 나타내게 하옵소서. 성령 충만으로, 예수 충만으로 우리의 얼굴이 먼저 충만케 되어주기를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스데반, 하나님께서 하시는 이 스데반의 순교와 관련되었는 하나님의 아주 기가 막힌 묘수가 있습니다. 스데반의 죽음으로 인하여서 예루살렘 교회가 거의 폭탄 맞은 상황입니다. 성도가 죽어갑니다. 핍박받습니다. 특히나 사울이라고 하는 자가 나타나서 교회를 핍박합니다. 예루살렘에 더 이상 있을 수가 없습니다. 다 도망가야 되는 것이죠. 다 도망가면서 흩어지는데, 그런데 그것이 많은 사람들이 보았을 때 아하, 이제 예수쟁이들 끝났구나, 교회는 끝났구나. 그런데 끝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그것이 바로 기가 막힌 묘수더라는 것이죠. 기독교 초대 교부인 터툴리안 이런 말을 했습니다. 순교자의 피가 교회의 씨앗이다. 스데반의 죽음으로 인하여서 많은 사람들은 절망감에 갇혔습니다. 아, 이제는 도망가는 수밖에 없고 이 예수쟁이들 더 이상 어떻게 할 수가 없구나. 그런데 그렇지 아니하고 오히려 하나님이 역사를 뒤집으시는데 7장 58절에 보니까 성 밖으로 내치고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 하는 청년의 발 앞에 두니라. 사울이 스데반의 순교에 등장을 하고 8장 1절, 사울은 그가 죽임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사울이 책임자로 나타나고 8장 3절 말씀에도 나타나죠. 사울이 교회를 잔멸할세 각 집에 들어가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넘기니라. 스데반의 순교, 교회가 이제는 끝났다라고 할 때에 드디어 등장한 인물이 사울입니다. 이때만 하더라도 사울은 교회를 잔멸하고 괴롭히는 인물이죠. 그러나 하나님이 그 인물을 뒤집으셔서 교회를 사울의 박해로 인하여서 교회 복음이 널리 널리 마치 모닥불 불씨 퍼지듯이 널리 널리 하시고, 이후에 그가 다메섹에서 변화되어서 그 교회를, 흩어졌던 교회를 든든하게 하는 그러한 하나님 나라의 귀한 일꾼으로 사용하셨습니다. 때로는 우리에게 있어서 우리의 눈으로 바라 보이는 거, 그게 전부라고 생각을 하죠. 인구가 줄어듭니다. 각 교회들 주일학교가 없습니다. 힘듭니다. 그 속에서 우리의 눈에 보이는 것들, 아, 교회, 뭐 이 한국 교회 이러다가 끝나는 게 아닌가, 유럽 교회 쫓아가는 것이 아닌가, 그러한 오히려 비관과 절망 있습니다. 그러나 또한 동시에 기억해야 되는 것, 하나님은 그러한 절망의 상황에서 사람들의 눈에는 끝이라고 할 때에 하나님 새 일을 행하셨던 하나님, 그것이 오늘 바로 스데반의 사건을 통하여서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스데반의 죽음, 바로 그 죽음으로 인하여서 터툴리안이 이야기했는 것처럼 순교자의 피로 말미암아 복음이 오히려 교회의 씨앗이 되었고 자라게 하였더라. 스데반의 죽음이 의미 없는 죽음이 아니라 그의 순교의 피로 주님의 교회가 널리 전파되어지고 뿌리 내리고 열매 맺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일들을 묘수로서 계획하셨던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이 말씀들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함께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묘수, 하나님 내 얼굴 주님의 그 묘수로서 바꾸어 주옵소서. 마음의 분노, 또 마음의 내 혈기, 내 기분 따라서 내 얼굴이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아니고 주님께서 내 마음을 주장해 주셔서 예수로 충만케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해 주셔서 내 얼굴이 천사의 얼굴 같게 하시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 얼굴, 내 앞에 놓여 있는 문제 근시안적으로 보면서 내 천자 그리고 걱정, 염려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 문제 해결해 나가시는 거 보게 하옵소서. 또한 우리에게 있어서 눈, 하나님께서 내가 보는 게 전부가 아니라고 하는 것을 알게 하시고, 스데반이 가까이에 있는 그 대적들을 본 것이 아니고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그리고 하나님 우편에 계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그의 눈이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이 바뀌었는데, 우리가 그분을 바라보고 그 예수로 충만하여서 우리의 얼굴이 바뀌고 새로운 기대와 소망으로 나아가는 그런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